이제 이 끓는 물을 한번 버리고 다시 삶아줄 거예요. 오, 도와줘. 오, 도와줘. 무거워. 잡아줘. 고마워. 응.
오, 완전 갈비용인데?
그치?
잘 샀는데 아주? 음.
있어. 소금장이 모자랄라나? 아주 아주 맛있게 되어가고 있습니다.
あかへんで。なかなかあかへんな。
그것도 바로 안 떼죠?
待て待て待て、まだやまだや。あら、ひっついとるよ。これは、そうそう、これあげて。
몽준이한테 줘봐. 이거 몽준이한테 줘.
それ夢としくんのだって。
그럼 이거 줄까? 큰 거? 몽준이 이거 큰 거 줄까? 어, 그거 줘. 어, 그거 줘.
ありがとう。はい。
これは何？
지금은 후쿠오카에 가고 있어요. 오늘 후쿠오카 가서 집 계약하고, 그 다음에 집 볼 수 있으면 보고, 그리고 다자이후텐만구 가서 신년 운세 뽑기 이런 것도 하고, 그 다음에 시간 되면 텐진이랑 하카타에도 갈 예정입니다. <laughs> 잠들었네?
で、またすぐムカつくからちょっとオーナーさんにとってもあれなんで、西塚だけは。
두근두근. 깨끗하다.
よろしければスリッパご利用なられてください。なんか。
아, 줄자를 안 갖고 왔네. 진짜 좁다, 그치? 엄청 좁다.
あ、はい。
엄청 좁다. 근데 뭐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. 옷장이 꽤 넓은데? 여기 내 방 해야겠다. <laughs> 화장실 안 봤네. 화장실도 괜찮다.
여기 뭐?
화장실도 되게 넓어.
여기 화장실이구나.
응. 그 다음에 여기 옆방 하나.
여기를 네 방으로 한다고?
내 방 겸 오빠 방. 그래서 이거 옷장도 있고. 그리고 여기는 키친. 아, 너무 이게 환해서 좋다, 집이. 집이 환해서 좋아. 그리고 베란다도 너무 넓어서 빨래 널기 진짜 좋을 것 같아.
너무 넓은데?
응.
식물 키워야 되겠다.
이렇게 있습니다. 다자이후텐만구. 자.
大吉?
아니.
아, 마마. 마마네, 마마. 응, 스에키치네. 금전운 좀 적당히, 적당히 하래.
어,
적당히 하면 된대. 나쁘지 않아.
건강은?
건강. 주변 사람들한테 잘 이렇게 도움을 받으래.
음.
여기 갔다네. 켄키군.
너?
라이키시다. 제일 좋은 거.
오.
물건을 잊어버려도 바로 들어온대. 돌아온대.
<laughs> 맨날 물건 잃어버리는데.
이사. 지금이 딱 이사할 시기.
오.
상업, 그러니까 일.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.
오.
병 걸려도 빨리 난다.
오. <laughs>
다 좋아, 다 좋아.
오메데토.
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<laughs> 이제는 맛있는 걸 먹으러 갈 거예요. 응.
두 개 더 좀 유한.
우메가에모찌. 이걸 꼭 먹어야 된대요. 뜨거워. 맛있어.
혹시
응. 오이시?
欲しくないの？嘘。
맛있겠다. 이치고 다이후쿠 모나카. 우와, 맛있겠다. 안에 막 떡 있어. 진짜 맛있어. 봐봐. 딸기도 너무 맛있고 다 잘 어울려. 오이시 되죠? 딸기 다 먹어. 응, 딸기 다. 그렇지, 잘했어요.
모나카가 맛있다.
응, 나 떡.
응.
이거 앙코도 맛있어. 찾아봐요.
유메토시 뭐 아게타라?
<laughs> 근데 맛있나 봐, 이거.
이걸.
옛날에 먹어서 맛있었던 고로케 집에 왔어요.
음.
맛있겠다.
음.
何コロッケがいい？食べたい？何コロッケが食べたい？
このコロッケと、すいません。
어. 고로케. 너무 아파. 소스 비벼 먹어야 돼. <laughs> 이거 오늘 식욕 폭발한 날 아니야? <laughs> 응, 아뜨, 아뜨.
음.
오이시네. 응. 오이시.
후추 맛이
점심 겸 저녁으로 자루가 좋아하는 MK에 왔어요. 와. 모츠나베 소스랑 찌개 스프.
이렇게?
응.
あげるからね。 고기를 여기다가 모찌에다 놔야 되겠다, 얘 거는. 시켜.
엄청 매워.
우와. ちょっと待って。
모츠나베.
여가 이렇게. 이거 그치. 또 건드려요? 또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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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아빠 무릎에 와.
귤색 옷 입고 옆집에 귤 사러 가요. <laughs> 옹준이도 귤 사러 가요. 옹준이도 귤 사러 가요. 자, 자.
엄청 떨어졌네. <laughs> 응, 손 잡고. 가자. 귤 거기 있지? 아, 밑강 사자, 밑강. 어, 맞아. 이거 300엔어치 살까? 이거? 하나, 둘, 셋.
여기 500엔짜리 사.
300엔밖에 안 갖고 왔는데.
うん、じゃあしょうがないね。
그러면, 자, 하나, 여기, 몽우야, 둘. <laughs>
いや、ちょっといや、車来るよ。車来るよ、車来る。
예. <laughs> 진짜 귀여워. <laughs> 진짜 귀여워. <laughs> 너 진짜 너무 귀엽다, 몽아. 어떻게 이렇게. <laughs> 힘들어요? <laughs> 엄마가 하나 들어줄까? 알았어, 가자. 귤은 안 먹으면서 귤 챙기는 건 엄청 좋아하네.
うん、甘い。
맛있어?
うん。めっちゃしくな。うわうわうわうわ。
<laughs>
うん。
귀여워. 어느 세월일까, 몽우야. 너무 맛있다.